자, 제가 오늘은 창원시 진해구 안골동에 내려왔네요. 이 안골동은 굉장히 또 유명한 지역인데, 제가 앞에 보시다시피 이순신 장군의 안골포 해전이 일어났던 곳이에요. 임진왜란 때인 1592년 선조 7월에 이순신이 지휘하는 조선 수군이 안골포에서 왜수군의 주력대를 경멸한 해전, 안골포 해전이라고 하죠. 여기가 이렇게 그 옛날 조롱박처럼 돼 있어요. 조롱박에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그 일본 놈들을 때리 몰아가지고 주력대를 아주 경멸했던 그런 해전을 안골포 해전이라고 하는데, 여기 아주 유명한 그러한 이순신 장군 해전터 안골포 해전 승전 기원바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앵글을 이렇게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멋지게 이렇게 소나무 숯불집이라고 되어 있죠. 소나무 숯불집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우리가 그 정남천 회장님이 운영하는 가게예요. 업력이 여기 이 자리에서만 한 15년 차 이상이 됐다고 그래요. 소나무 숯불집 진해 본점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여주는데, 저쪽에는 또 방갈로가 이렇게 예전에 방갈로 카페라고 하죠. 이러한 방갈로 카페가 이렇게 되어 있고, 담양식 초벌 숯불 갈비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저희하고 그 오랫동안 커뮤니케이션을 했어요. 우리 정남천 회장님이. 그래가지고 근본에 지금 보시다시피 유니콘에서 나오는 그 직화훈연 초벌기가 모델이 여러 가지가 되어 있는데, 담양식이라는 <coughs> 아주 독특한 모델이 있어요. 담양식이라는 모델은 뭐냐면, 전라남도 담양에 가면은 땡땡이 식당이랄지 땡땡이 숯불갈비랄지 이러한 전설적인 맛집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러한 <coughs> 직화 초벌에서 100% 완벌까지 내는 시스템을 겹석쇠, 320 겹석쇠를 이용해 가지고 완전히 익혀서 손님 테이블에 내는 것을 담양식이라고 하는데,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 초벌기 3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우측에가 그 메인 그 현관이 있고, 좌측에가 원래 육부실이라고 하죠. 작업실. 고기를 여기가 정육식당 겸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육부실에다가 이렇게 바깥쪽을 바라보고 유니콘 참숯 담양식이죠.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 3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이렇게 외부 돌출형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정육 작업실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안쪽에다가 요렇게 한쪽에다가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 3구특대 부스 후드형을 멋지게 세팅을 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콘 담양식은 전면 사이즈가 1800이에요. 1800에 폭이 700에다가 바닥에서 후드까지 높이가 2350이 나옵니다. 2352 이런 식으로 세팅되어지고, 제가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coughs> 레드 법랑 거치대가 있는데 요게 320에 320짜리예요. 320에 320 접속대를 이용해 가지고 두 장이 이렇게 겹쳐지죠. 이런 <coughs> 접속쇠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 그래서 유니콘은 각 하구마다 강력한 135W짜리 송풍기가 장착되어 있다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강력하게 바람을 때려주니까 숯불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1대1로 이렇게 유니콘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죠. 외식 실전 성공 창업 파운드리 시설 전문업체 해가지고 유니콘 시스템 명판이 되어 있는데, 요렇게 이쪽에 보면은 이 toggle 스위치라고 해서 요게 돼 있죠. 요게 이제 on off를 작동을 하게 됩니다. on off를 작동을 하게 되면은 가동이 되겠죠. 요렇게 돼 있다는 거. 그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착화된 숯을 갖다가 투입을 해서 <coughs> 하부에 장착되어 있는 135W짜리 송풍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송풍기로 숯불의 강약 세기를 웽웽 돌려가지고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유니콘 초벌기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지금 <coughs> 외부에 주차장이 보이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삼면이 강화유리 부스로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 부분이 세이프가드 방열판이 장착이 돼 있고 상부로 가게 되면 이렇게 하우스형 후드까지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는 하부의 본체 바디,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 상부의 하우스형 후드까지 이런 식으로 1대1대1로 세팅이 돼야만이 이러한 실내나 주방 안에서 그게 가능하다는 거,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기존에 자기네들이 주방에서 쓰는 간대기 후드가 있으니까 유니콘에서는 이런 하부 본체 바디만 설치만 해주면 좀 사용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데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여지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자연적으로 이게 뿅뿅 하고 연기가 올라가는 방식이 아니고 강제 송풍 방식이거든요. 강제적으로 송풍기로 바람을 숯불의 세기를 살리고 죽이고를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송풍의 힘으로 인해서 먼지, 열기, 냄새 등이 외부로 바깥으로 토출이 돼버리면 이 안에가 너구리구리 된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여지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그걸 우겨가지고 자기네들이 하루 본체만 있으면 되니까 그걸 좀 설치를 해주면 좋겠다 해가지고 설치를 해주고 나면은 일주일도 안 돼서 바로 전화가 와요. 사장님 도저히 이거 힘들어서 못 오겠어요 하고 안 되는 겁니다. 그때는 이미 그 물 건너 간 거예요. 이미 끝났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을 유튜브에다가 내가 2000개 실전 성공 창업 사례를 이걸 유튜브에다가도 많이 올려놨지 않습니까? 이게 그런 것을 많이 보시고 좀 너무 하는 것도 구워다 보시고 그렇게 해야 어떤 리스크, 실수를 안 하는 거지. 남들도 다 그런 시행착오를 거쳐서 하거든요. 근데 자기만 똑똑한 척 잘난 척 하다가 또 개똥이나 받고 다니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제발 좀 어디 가서 개똥 받고 다니지 마시고 반드시 이러한 그 앞선 선지자들이 다 그러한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유니콘에서는 이렇게 하부에 본체 바디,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 상부에 하우스 후드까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외부로 배기덕트 라인은 건물 층고에 따라서 250파이 spiral duct를 이용해 가지고 1.5마력이나 2마력짜리 시로코 팬을 외부에 장착을 해가지고 외부로 배기덕트 라인을 빼야 된다는 거, 그것은 업소 측에서 한다는 거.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그 기계만 내려와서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로 배기덕트 라인은 각 지역마다 덕트 업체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덕트 업체를 선정을 해서 자기네들이 거기에 맞게 1.5마력이나 2마력이나 건물 층고에 따라서 시로코 팬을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 그걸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직화훈연 초벌기가 있고 담양식이 있고 여러 가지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담양식이라고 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3구형, 4구형, 5구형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3구형이 1800, 4구형이 2150, 5구형이 2500이에요. 가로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제가 흔히 하는 말로 오늘도 여기 이순신 장군의 안골포 해전을 왔지만은 정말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을 만든다는 심정으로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초벌기를 설치, 제작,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정말 역사가 깊은 이순신 장군의 안골포 해전에 오니까 제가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이순신 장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말끝마다 이순신 장군을 꺼내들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금 같은 지금 뭐 이렇게 자영업자 그 폐업인 수가 100만이 넘었다고 하잖아요. 엄청나게 지금 자영업이 힘들거든요. 그러면 그런 때일수록 우리가 나만의 비밀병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만의 절대병기, 나만의 비밀병기, 나만의 거북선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되새겨 본다고 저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거북선이 없지 않고서는 요즘 같은 난세의 지절을 저희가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 이순신 장군이 23전 23승을 할 때까지는 물론 꼭 뭐 다 거북선이 있지는 않았지만은 또 이순신 장군의 전략 전술하고 또 거북선이라는 비밀 병기가 피처링을 해줬기 때문에 23전 23승에 전적의 신화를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 같은 난세 지절에는 정말로 각자 각자한테 한번 되물어 보세요. 나만의 거북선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나만의 절대병기, 나만의 비밀병기는 과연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적어도 대한민국에서 초벌기 하면은 유니콘 초벌기가 거의 독과점을 하고 있다고도 과언이 아니에요. 가장 많이 설치를 했고 실전 창업을 가장 많이 한 업체가 유니콘 초벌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것을 말로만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의심병이 많기 때문에 일일이 제가 유튜브를 찍어서 다 포스팅을 해두었습니다. 말로만 하면 믿지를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의심병이 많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사람 말을 안 믿거든요. 그래서 저는 언제나 현장에 와서 제가 이렇게 실전 성공 창업 사례를 설치를 해주고 나면은 반드시 유튜브를 찍어서 이렇게 검증을 해주려고 합니다. 와서 보고서 팩추얼 하라. 이것이 실전 성공 창업이다 해가지고 제가 자막으로도 이렇게 많이 올려놓지 않습니까? 정말로 나만의 비밀병기가 있어야 됩니다. 요즘 같은 난세 지절에는 그러지 않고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이 너무나 힘듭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같이 이렇게 뭐 영세역에 제조업이라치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지만은 너무나 힘듭니다. 길거리 나가보세요. 거의 다 임대 중 폐업 얼마나 많이 써붙였습니까? 정말로 한숨이 절로 나고 저희들도 많이 자극을 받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그러니 제발 좀 많이들 벤치마킹 하시고 정말로 많이 두드려 보고 유튜브라도 열심히 보라 이거예요. 유튜브라도 열심히 보고, 제가 유튜브를 포스팅을 하고 더보기란에 다 주소를 링크를 걸어놨거든요. 저는 주소를 다 올려놨어요. 오픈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를 직접 가서 벤치마킹도 하시고 자꾸 가서 봐야 돼요. 그래야 개똥을 안 받습니다. 우리가 요즘에 넘어지면은 이제 못 있나요? 너무나 이제 힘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제발 좀 많이 이러한 실전 성공 창업 사례를 많이들 벤치마킹 하시고 현장에 가서 좀 넘 하는 것도 구워다 보고, 돈 버는 것도 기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넘 하는 것도 가서 보고 배워야 돼요. 보고 배워야 돼요. 나 혼자 잘난 척하고 혼자 쭈삣쭈삣 하다가는 바로 개똥 받습니다. 근데 그러지 마시고 반드시 현장에 가서 확인 사살 하시고 그렇게 해서 실전 성공 창업 사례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 우리 정남천 회장님 댁에 왔는데 정말로 벌써 한 7년 됐어요. 저하고 7년 동안 하면서 저하고 형님 동생 호영호재 어느 사이인데 제가 오늘 안 내려올 수가 없었어요. 제가 몸이 지금 이상이 왔거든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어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새벽 3시 반이에요. 새벽 3시 반, 오늘 2시 반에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세팅하고 나니까 지금 벌써 3시 반, 4시로 가는데 제가 오늘 아니면 여기를 도저히 설치를 해줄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정 회장님도 신신당부를 해요. 형님 제발 좀 내려와서 좀 해주시라고. 왜냐하면 가게가 너무 힘들어졌대요. 예전에 비해서 너무나, 예전에는 그래도 뭐 이렇게 이렇게 여름철 피서철 이렇게 돌아오고 하면은 여기가 없는 게 없거든요. 능이백숙도 오고 오리백숙도 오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정말로 그 매출이 50% 이상 떨어져 가지고 이 가게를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힘들어 가지고 저한테 정말 사정을 하다시피 했어요. 제발 좀 와서 좀 세팅 좀 해주라. 자기가 마지막 정말 심기일전하는 그러한 그 마음으로 다시 한번 담양식 숯불갈비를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 어차피 소스도 개발이 끝났고 자기가 또 이걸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유니콘 시스템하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렇게 신제품을 또 출시를 했다고 하니까 한번 멋지게 해서 자기가 한번 성공 창업을 하고 싶다 하니까 제가 그랬어요. 내려와가지고 우리 정남천 회장님 보고, 정 회장님 제발 홧김에, 우리가 속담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홧김에 서방질한다고.
아니, 그 왜 그렇게 성질머리대로 세상을 살라고 하냐고. 누구는 성질머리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다 성질머리 급하고 그러지만은 우리가 때로는 때를 기다려야 되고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것을 이기는 사람은 없어요. 저 역시도 제가 이것을 유니콘 초벌기, 담양식 초벌기를 개발을 해서 얼마나 이것을 제가 우여곡절이 많았겠습니까? 욕도 대가지로 먹어가면서 무슨 이런 제품을 만들어 왔냐고 하는 사람부터. 근데 제가 가장 이제 실망스러운 것은 뭐냐면요, 저희는 프랜차이즈가 아니에요. 저희는 이걸 만드는 공장이고, 예를 들자면 그냥 엔지니어링이라고 할 수가 있지. 근데 저희한테 이러한 것을 저희가 기계를 뭐 팔아먹었으면 이런 것을 좀 하는 레시피랄지 이런 것도 알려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저희한테 막 어떻게 보면 프레스를 가해요. 아, 그것은 프랜차이즈에서 할 일이지. 내가 가서 뭔 교육을 시켜주고, 물론 기본적인 매뉴얼은 알려드려요. 그렇지만 저희가 할 일은 아니에요. 너무나 거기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많고 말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가서 이런 기계를 세팅을 해주고 기계적인 매뉴얼을 전수를 해주는 거지, 저희가 음식에 대한 레시피를 전수해주는 회사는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프랜차이즈가 아니에요. 저희는 이렇게 1대1로 MOU를 체결하고 저희가 와서 이런 것을 설치를 해주는 공장이지, 저희가 와서 담양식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레시피는 어떻고, 그래서 그 말은 저도 주워들은 풍월은 있지만은 제가 일부러 말을 안 해요. 왜냐하면 너무나 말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프랜차이즈 회사가 아니고 저희는 이런 것을 만드는 파운드리 업체라고 하잖아요. 고객이 주문을 하면은 주문 제작, 선 주문 후 제작 방식으로 이런 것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는 회사지, 저희가 음식을 레시피를 전수해주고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 몰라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말을 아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하도 나중에 그런 부분을 가지고 저희한테 프레스를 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는 기계적인 것만 세팅을 해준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창원시 진해구 안골동에 내려와 가지고 이순신 장군의 안골포 해전에 오니까 제가 마음이 좀 설레이고 뭔가 길을 좀 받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요즘 같은 난세 지절에는 이러한 나만의 절대병기, 나만의 비밀병기, 나만의 거북선은 과연 무엇이 있는가를 여러분 각자 각자가 한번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창원시 진해구 안골동 이순신 장군의 안골포 해전 승전 기원바다 안골포 해전이라고 하죠. 여기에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이순신 장군의 또 이러한 용상을 보니까 저도 기를 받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로 이순신 장군의 <coughs> 거북선처럼 나만의 비밀병기, 절대병기, 나만의 거북선은 과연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되새겨 보면서 요즘 같은 난세 시절 각자 각자가 실전 성공 창업하면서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